지난 이십이일 경제 선순환을 위한 일자리 창출위원회의 위원 위촉 및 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취업 창업을 희망하는 청년들을 위해 청년 커뮤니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마포구가 안전 취약 가구를 대상으로 안전 점검 및 정비 사업에 나섭니다. 마포구가 어르신 등 문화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삼월 이십오일부터 마실영화관을 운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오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마포구 일자리 창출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일자리 창출위원회가 지난 이십이일 진행됐습니다. 앞으로의 취업 트렌드를 분석해 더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토의가 진행됐는데요. 또 이 자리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위원직을 맡을 신규 위원 열 명의 위촉장 전달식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관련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이일 마포구청에서 마포구 일자리 창출위원회의 신규 위원 위촉식과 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이 자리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한 일자리 창출위원 등 십여 명이 참석해 위촉식을 가지고 마포 직업소개소, 취업 트렌드 등 향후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진행된 일자리 창출위원회 회의는 참석위원 소개로 개회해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위촉장 수여와 인사 말씀, 업무 보고를 거쳐 안건들에 대해 토의한 후 폐회했습니다. 일자리 창출을 통한 경제 선순환을 위해 진행된 이번 회의가 모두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혼자서 해내긴 여간 쉽지 않은 취업 창업 활동, 이제는 팀을 꾸려 활동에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마포 청년나루가 활동에 필요한 활동비와 교육은 물론 네트워킹과 스튜디오까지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취업이나 창업에 관심 있는 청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청년 커뮤니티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취업 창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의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청년 커뮤니티를 모집합니다. 오는 사월 일일까지 모집하는 청년 커뮤니티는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 세 명 이상으로 구성된 지원팀 열다섯 팀을 선정해 지원합니다. 선정된 청년 커뮤니티는 백만 원의 활동비와 교육, 연합 및 교류 활동, 스튜디오 및 공간 대관 등 다양한 활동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활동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십일월 약 칠 개월 동안이며 마포 청년나루 누리집을 통해 지원서를 내려받아 전자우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청년들의 취창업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모집하는 청년 커뮤니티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화재나 누전과 같은 사고는 정기적인 점검 그리고 올바른 관리가 필수인데요. 열악한 주거 환경으로 인해 각종 재난사고의 위험이 크거나 사고 발생 시 대처 능력이 부족할 수 있는 안전 취약계층을 보호하고자 마포구가 안전점검과 정비 사업을 시행합니다. 관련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장애인과 어르신, 한부모 가족 등 가정 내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안전 취약가구 안전점검 및 정비 사업을 시행합니다. 마포구는 올해 칠백오십 가구 지원을 목표로 대상 가구를 발굴하고 오는 오월 선정위원회를 열어 노후화 정도와 정비의 시급성 등을 고려해 최종 지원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가구에는 정비 분야 전문가, 사회복지사 등으로 구성된 안전복지 컨설팅단이 방문해 직접 가스와 보일러 등을 점검하고 파손되거나 부식된 부품은 교체해 안전을 강화합니다. 또한 마포구는 지원 가구에 무상으로 가스 자동 잠금 장치와 화재 감지기 등의 재난 대비용 장비를 설치하고 방염포와 가정용 소화기 같은 안전용품을 배포할 계획입니다.
마실영화관은 한국영상자료원과의 협약을 통해 지역 내 어르신 등 문화 소외계층에게 문화 향유 기회를 제공하고자 기획된 문화복지 사업인데요. 천만 영화 명량과 칠 번 방의 선물, 담보와 같이 전 연령이 좋아하는 코미디나 멜로, 가족 드라마 위주의 영화들이 상영됩니다. 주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마포구가 삼월 이십오일 천만 관객을 이끈 영화 명량 상영을 시작으로 무료 영화 상영관인 마실영화관을 개관합니다. 올해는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칠 회에 걸쳐 영화 상영이 이루어지며 혹한기와 혹서기를 제외한 매월 넷째 주 월요일마다 운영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예정된 상영작은 명량, 칠 번 방의 선물, 엑시트, 오문희 등입니다. 관람을 원하는 구민은 별도의 사전 신청 없이 상영일 당일 오후 두 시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자유롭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마실영화관에 방문한 어르신들이 보고 싶은 영화를 직접 제안하면 구가 향후 일정에 반영함으로써 높은 만족도를 이끌겠다는 방침입니다.
지난 이십일 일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렸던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 태국과의 경기에서 우리 선수들이 무승부로 비겼습니다. 경기 종료를 십 분여 앞두고 맹 공격을 퍼부었지만 골망을 흔들지는 못했는데요. 다가오는 이십육 일 오후 아홉 시 반 다시 한번 태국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태국에서 펼쳐지는 양팀의 경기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이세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